대전은 뭐가 유명해?
빵!
대전은 뭐가 맛있어?
빵!
대전은 뭐가 재밌어?
빵!
대전은.
그냥 빵!
로컬 콘텐츠의 새로운 바람, 대전 꿈돌이라면.
뭐야? 끓이라고? 아니 지금? 지금 여기서? 냅, 냅다? 네, 꿈돌이 라면은 쇠고기 맛과 해물짬뽕 맛 총 두 가지 맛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라면 포장지 색으로 초록색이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것 같은데 굉장히 건강해 보이네요. 약간 파마텍스 같기도 같고 엄마가 봐도 눈 감아줄 것 같은 맛? 네, 이렇게 스프는 이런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후레이크 안에 꿈돌이 모양 후레이크도 있어요. 보이세요? 너무 귀여워! So cutie!
쇠고기 맛부터 빨리 끓여봅시다. 물 오백 밀리리터를 끓여주고 꿈돌이가 들어간 후레이크, 분말 스프까지 넣고 면을 사 분간 끓여줍니다. 맵기 조절 스프 매코미를 넣고 잘 저어서 이제
자, 이제 조리가 끝났고요. 우선 지금 쇠고기 맛 라면을 다 끓여왔어요. 한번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되게 맛있어. 이거는 정말 과장이 아니고 정말 맛있어가지고 되게 놀라운 맛이에요. 안성탕면 느낌도 좀 나고, 근데 안성탕면보다 조금 더 맛있고 신라면 맛에 좀 가깝기도 한데 좀 덜 맵고 깊은 맛이 조금 더 진하게 나가지고 저는 이걸로 선택할 것 같아요.
다음은 해물짬뽕 맛. 물 오백 밀리리터를 끓여주고 꿈돌이가 들어간 후레이크, 분말 스프까지 넣고 면을 사 분간 끓여줍니다. 유성 스프를 넣어주면 완성!
해물짬뽕 맛 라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냄새부터가 조금 달라요. 비슷한가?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안 되네. 약간 긴장했으니까 이해 좀 해주시고. 음! 어, 확실히 다르다, 쇠고기랑. 확실히 좀 얼큰한 맛이 커요. 아깝게 고소하고 맛있었다면 지금은 얼큰하고 시원한 느낌? 그래가지고 해장용으로도 되게 딱일 것 같거든요. 어제 한잔 하신 분들 그냥 이거 바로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매운탕 느낌도 나고 해가지고 어머어머 미쳤다 미쳤다. 맛이 약간 중국 본토에선 짬뽕 먹는 느낌이기도 하고 중국 온 것 같아. 어떡해, 미쳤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요, 저기요, 리액션 해달라고 해서 해주는 거잖아요. 지금 꼬우면 제작진이 리액션 하는.
대전 꿈돌이라면.
어, 근데 나는 역시 대전 가면은 빵이긴 해.